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진해성 씨에 대한 흥미로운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이번 주 KBS ETV 유희열의 스케치북에서 트로트의 새별 진해성의 무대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진해성은 이 프로그램에 첫 출연하면서 오랫동안 나오고 싶었던 프로그램에 출연하게 되어 영광이라고 소감을 전했습니다. 그는 You Here의 주제로 한 히어라 제목의 자작 랩을 선보이며 다양한 매력을 발산할 예정입니다. 최근에는 영화 소름과 드라마 구필수는 없다에서 연기에 도전한 소식을 전하며 방송에서 즉석에서 연기를 펼쳐 관객들의 눈길을 사로잡았습니다. 드라마에서 곽도원의 아들로 나오는 그의 연기는 중도 2에 걸린 캐릭터를 완벽하게 재현하며 빛나는 연기력을 선보였습니다. 또한 진해성은 이번 방송에서 친형제처럼 지내는 가수 임영웅과의 친분을 자랑하며 재미있는 이야기를 전했습니다. 진해성은 임영웅이 20살이 되기 전에 탑백 들면 외제차를 사준다고 약속했다고 밝혀 모두를 놀라게 했습니다. 이는 임영웅이 진해성을 친동생 이상으로 챙기는 것으로도 유명한 사실입니다. 이렇게 피 한 방울 섞이지 않은 두 사람이 친형제 이상의 진한 정을 나눌 수 있다는 사실은 많은 이들에게 놀라움과 감동을 안겨줍니다. 우리 모두 진해성이 20살이 되기 전에 탑백 A 이름을 올릴 수 있기를 응원합니다. 오늘 밤 11시 30분 KBS ETV 유희열의 스케치북에서 진해성의 라이브 무대를 만나보세요. 그의 무대는 언제나 우리에게 큰 기쁨과 감동을 선사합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채널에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뉴스에서 또 만나요. 안녕하세요. 진해성 팬 여러분. 오늘 저는 특별한 소식을 가지고 돌아왔습니다.